대체 머슬카가 왜 이렇게 <laughs> 빨라? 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 오늘은 바피드 도미네이터 ASP라는 머슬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미네이터가 벌써 6번째입니다. 그냥 도미네이터 있고, 피 쏘아서 도미네이터 있고, 아레나의 도미네이터 있고, 도미네이터 GTX가 나왔었고요, 도미네이터 GTT가 나왔었고, 도미네이터 ASP까지 이렇게 총 6가지 도미네이터가 나왔는데, 이 도미네이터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포드 머스탱 시리즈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도미네이터 ASP가 아마 4세대 포드 머스탱 그거를 모델로 했다고 해요. 코난 극장판 중에 천국으로의 카운트다운, 거기서 주인공 코난이랑 친구들이 그 차를 타고 막 탈출하는 장면이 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차량의 모델로 만들어진 이 바피드 도미네이터 ASP, 이거 우선 인터넷에서 확인해보고 밖에 나가서 외형 보고 타보도록 하죠. 자, 이 녀석은 사우던 산안드레아스 슈퍼 오토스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가격은 무려 177만 5천 달러. 지금 나온 것 중에 한 두세 번째 정도로 비싼 것 같네요. 자, 177만 5천 달러고 할인받으면 133만 1250달러. 250달러는 왜 붙어있는 건지 참. 자, 그러면 설명 읽어보고 바로 제원 보고 타보도록 하죠. 미국의 국민자동차인 도미네이터가 낀세대 ASP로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클래식하다고 하기엔 너무 모던하지만 최신식이라고 하기엔 너무 복고풍인 이 ASP와 함께라면 거시기를 한방 얻어맞기 전까진 근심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을 겁니다. 얼른 장만하십시오. 이거는 자랑인지 까는 건지 참 애매하네요. 자, 이동수단 제원 같은 경우에는 최고속도가 4칸을 한두 픽셀 정도 넘긴 정말 <laughs> 4칸하고 조금 있고요. 가속력은 4칸하고 한 5분의 1, 6분의 1 정도 조금 넘었네요. 제동력은 한 칸 반에 마찰력이 5칸 꽉 차 있습니다. 자, 이게 저번 주부터 LS 자동차 모임에서 탈 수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뭘로 바뀌었는지도 이따가 확인을 또 해봐야겠네요. 자, 그럼 이 녀석 밖에 나가서 외형 보고 타보도록 하죠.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짜란. 자, 트렁크 위에 스포일러가 우선 기본적으로 부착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은 뭐 당연히 텅텅 비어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여기 뒷범퍼에 도미네이터로 이렇게 각인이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앞부분 뭐 전조등은 그냥 평범하고요. 바피드 로고 이렇게 붙어있고, 자, 이 엔진이 V8 엔진인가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고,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 외에 특별한 점은 스트럿 바가 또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 그 전에 휠은 뭐 그냥 평범하고, 자, 안쪽 인테리어는 의외로 또 그렇게 막 옛날 그거는 아니네요. 그렇다고 또 막 모던한 그런 인테리어도 아니에요. 그렇게 막 멋있진 않습니다. 뭐 계기판도 그냥 마이파워랑 이렇게 돼 있고, 뭐 페달 3개 다 있고, 기어봉도 돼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잘 볼 수 있고, 그냥 평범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고 한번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이동수단, 모든 문 닫기. 우선 이거 한번 뒤로 딱 해가지고 후진 한번 보면은 그냥 후륜인가? 앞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그냥 후륜 자동차인가 봅니다. 자, 그러면은 도로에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정지하고 출발. 살짝 미끄러지고, 부드럽게 출발할 수 있는 모습, 출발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드리프트 싹 해보면은, 오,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요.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야. 어느 정도 좀 평균적으로 좋은 스포츠카. 이게 머슬카 클래스인데 분명히 그냥 좀 엘레지라던가 그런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에요. 좀 그냥 초기부터 좋았던 스포츠카들 있죠? 딱 그 느낌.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운전하는데 머슬카라는 느낌은 거의 안 듭니다. 그냥 클래스만 머슬카로 돼 있는 스포츠카예요, 이거는. 자, 여기서 또 감속 박아주면서 여기로 쏙 들어가지고 <laughs> 드리프트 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다. <laughs> 여기로 들어오려고 했던 거예요. <laughs> 자, 근데 또 머슬카니까 그것도 해봐야죠. 윌리. 자, 다다다다다당 출발. 살짝 들릴 듯 하다가 안 들리네요. 자, 대충 이거 기본 상태에서는 이렇고 이제 하강 스탠스에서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강 스탠스 들어왔고요. 살짝 오르막이긴 한데 출발. 조금 더 미끄러집니다. 조금 더. 가속력은 비슷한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미개조 상태인데 속도가 벌써 130마일 파워를, 140마일 파워를 돌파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속도도 나쁘지 않게, 빠른데요. <laughs> 140이면 빠른 거지. 오, 야, 근데 확실히 속도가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미끄러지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야, 진짜 확실히 이거 하강 스탠스 들어오면은 코너링이 좀 많이 안 좋아져요. 어우. 자, 그러면 이 녀석 한번 자동차 모임 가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죠. 아니다. 바로 앞에 있으니까 여기 로스 산토스 커스텀에서 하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 스탠스로 만들고 차량 수리부터 해주고 내구도 업그레이드 5만 달러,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35,000달러. 자, 범퍼, 앞범퍼, 앞범퍼만 15가지 재고품부터 해서 1차 스트리트, 2차. 어우야, 지금 색깔이 확실히 다르군요. 2차 색상이 지금 기본적으로 적용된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1차 볼트, 2차, 1차 어그레서, 2차, 1차 아크레이서, 2차, 1차 확장 립, 2차. 이거는 뭐 차이가 살짝 있나? 뭔가 살짝 다르긴 한가요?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자, 1차 트윈 웨지, 그리고 2차, 마지막으로 1차 볼트 GT, 2차. 오야, 세 보인다. 우선 그 색깔 차이를 좀 보기 위해서 여기다가 2차를 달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뒷범퍼, 여기도 14가지나 있습니다. 재고품과 2차, 자, 1차 스무스, 2차, 1차 에어로, 2차, 1차 블랙립, 2차, 1차 스트리트, 2차, 자, 1차 GT, 2차, 1차 GT 마크 2, 2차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저 도미네이터 각인은 계속 붙어 있습니다. 2차 GT 마크 2 범퍼 16,300달러. 그 다음에 엔진 업그레이드가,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자, 엔진 블록, 레일 커버, 부속품, strut brace, 엔진 튜닝, 인터쿨러 이렇게 다 있네요. 튜닝부터 우선 33,500달러 full 업그레이드 해주고, 블록은 1차 V8, 2차 1차 릿지, 2차 V8, 2차 릿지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1차 릿지 V8 47,940달러. 여기도 왜 이렇게 비싸? 잘 보이지도 않는 개조인데 여기가 이렇게 비싸요. 자, 레일 커버. 아니 이 부분 잘 보나 사람들이? 아니, 시청자분들은, 후라이팬 분들은 이거 개조할 때 여기를 그렇게 보나요? 왜 이렇게 여기 <laughs> 개조가 이렇게 많아? 자, 레일 커버, 크롬 도금, 1차 도금, 2차 도금, 크롬 mesh, 1차 mesh, 2차 mesh, 크롬 smooth, 1차 smooth, 2차 smooth. 자, 크롬 볼트, 1차 볼트, 2차 볼트, 1차 릿지, 2차 릿지, 플라스틱 full rail, brush full rail, 1차 full, 2차 full, 1차 레이스, 2차 레이스, 1차 APX, 카본 APX, brush GT, 1차 GT, 1차 G, 2차 GT. 야, 뭐 이렇게 많아, 여기만. 자, 뭐 엔진에 그 손이 많이 가는 건 현실 고증이긴 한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긴 해요, 게임에서. 자, brush GT 레일 커버 이걸로 가도록 할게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자, 부속품. <laughs> 자, vertical ram pipe, sweptback ram pipe, 크롬 에어 필터, twin. 자, 플라스틱 상단 흡입 manifold. 자, 이거 CUI가 무슨 단위인지 아시는 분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차, 2차, brush V8, four cam manifold, 플라스틱 V8 공기 흡입 시스템. 뭐가 점점 멋있어진다. <laughs> brush V8 공기 흡입 시스템. 자, 1차, 2차, 크롬 슈퍼차저, 1차, 2차 이렇게 있는데, 저 이 V8 공기 흡입 시스템 이게 야, 왜 이렇게 멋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에다가 2차 달아주도록 할게요. Strut brace, 이거는 뭐 생긴 거 다 똑같은 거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제일 비싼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레이싱 strut brace. 자, 엔진 튜닝 했고 인터쿨러. 자, 없음 인터쿨러, twin fan 인터쿨러, water spray 인터쿨러. 이거는 twin fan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머플러 재고품, 어디 보자. 재고품이 dual로 바뀌는 거고, twin round box, dual box, twin bore, 크롬, twin chrome bore, twin chrome box, double side 어딨죠? 잠깐만. 왜 이래? 이 카메라가 강제로. 자, 이쪽에로 있고, twin side 배기. 아니, 왜 이래? 카메라 왜 이래?
어? 어? <laughs> 저 우선 이거 그냥 제일 비싼 걸로 해줬습니다. 이거 머플러 들어가 있으니까 카메라가 자꾸 일로 강제로 끌려와요. 자, 이건 또 무슨 버그인지. 자, 펜더. 아, 전면 펜더, 후면 펜더가 이렇게 한 곳에 있네요. 자, 2차 전면 펜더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그 다음에 펜더 재고품부터 해서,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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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을 따로 해요? 아니, 아닌데? 이 전면 펜더 이렇게 1차, 2차랑 그 다음에 전체적인 그 펜더의 모양을 바꿔주는 게 있구나. 자, 2차 카본 휠, 1차 bolt wheel arch, 2차, 그리고 카본까지. 이게 이어지게 돼 있으니까 2차 bolt wheel arch 이걸로 해주도록 할게요. 후드 catch, 크롬 후드 catch, 앵글 latch, blue latch, red latch, gold latch. 여기다가는 그냥 앵글 후드핀 정도로 갑시다. 아, 후드를 봐야죠. 자, 2차 색상, 카본, 스티커 폭탄, <laughs> 1차 GT, 2차 GT, 카본 GT, 스티커 폭탄, GT, 1차 scoop, 2차 scoop, 카본 scoop, 스티커 폭탄 scoop, 1차 플라스틱, 2차 플라스틱, 1차 배기, 2차 배기, 카본 배기, 스티커 폭탄 배기, 1차 레이스, 2차 레이스, 카본 레이스, 스티커 폭탄 레이스, 1차 기능성, 2차, 자, 카본 기능성, 스티커 폭탄 이렇게 있네요. 자, 우선 여기다가 여기까지 2차 기능성 후드, 2차 색상까지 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한 색상으로 통일해도 되고 다르게 해줘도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경적 안 건드리고 인테리어도 roll cage 정도만 달아주고 나머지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자, 이거 <laughs> roll cage 달려면은 이렇게 좀 내려가는 거 예전에 보여드렸죠. 패딩 전체 roll cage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조명, 뭐 이건 별거 없고, 상징. 자, 이거 하기 전에 도색을 2차 색상을 조금 다른 색깔로 바꿔줘서 뭐 약간 좀 눈에 띄게 상징이 좀 잘 보이게 해놓겠습니다. 한 주황색 정도로 해놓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잠깐. 자, 우선 상징 다시 보러 가죠. 상징 white stripe, black stripe, white double, black double, white sports, 이렇게 양쪽으로 나오고 black sports. 이 까만색이 잘 안 보였을 거니까. 자, not tonight. 자, 오늘은 아니다. 오늘 밤은 아니다. 자, blue flame, purple flame. 아마 저번 주가 이거 purple flame으로 돼 있었죠? 그 다음에 simple race. 아, 이 스폰서들 붙어있는 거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자, 저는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rank 제한이 없네요. 레벨 제한이. 자, 저는 여기다가 이거 근데 뭔가 이 색깔 이렇게 해놓은 것도 마음에 들긴 한다. 자, purple이나 blue를 달아주려고 하는데 이거 blue 색상 마음에 든다. Blue flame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louver. 자, 1차 louver, 2차 louver, 검은색 louver. 여기다가 1차 louver 달아주자. 오케이. 자, 미러 1차, 2차. 여기까지 상징이 들어오는 거야 지금? 아, 그러네. 상징이 여기까지 들어오네. 자, 여기다가 1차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udguard 1차, 2차, 빨간색, 검은색. 여기다가는 빨간색으로 포인트 한번 주고요. <laughs> 자, 도색 이따가 건드리고 trim 색상 바꿀 수 있고요. 액센트 색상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저기 보이죠? 그 다음에 조직 상징은 양쪽 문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붕 2차 색상, 카본, 스티커 폭탄. 이놈의 스티커 폭탄은 질리지도 않나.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자, 여기는 그냥 재고품으로 두도록 할게요. 스커트 1차 lip, 2차 lip, 1차 확장, 2차 확장, 1차 튜너, 2차 튜너, 1차 레이싱, 2차 레이싱, 1차 street, 2차 street, 1차 기능성, 2차 기능성, 1차 확장, 2차 확장, 1차 ridge, 2차 ridge, 1차 GT, 2차 GT. 이거 쭉 이어주는 느낌으로 2차 GT로 갑시다. 22,375달러. 자, 스포일러가 재고품에서 2차 스포일러 재고품 색상이 바꿔지고요. 1차 ducktail, 2차 플라스틱, 카본, 1차 볼트, 2차 카본, 1차 드래그, 2차 카본, 1차 arrow, 2차 카본. 이렇게 딱 심플하게 있는 게 제 취향이긴 해요. 1차 low level GT, 2차 카본, 자, 1차 mid level GT, 2차 카본, 플라스틱이네요, 이건. 1차 high GT, 2차 카본까지. 아, 이것도 플라스틱. 오케이. 자, 저는 아까 취향이라고 했던 그 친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2차 색상. 그러니까 louver 상징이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가? 잠깐만. <laughs> 아, 그러고 보니 여기 색상이 뜬금없이 하늘색이 있었네. 이거 상징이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차광띠 블랙 1차, 2차. 이거는 블랙으로. 자, 서스펜션 competition까지 낮춰주도록 하고요. 트랜스미션 레이스로 올려주고요. 트렁크, 2차 트렁크. 쭉 이어지는 느낌 든다, 이렇게 하니까. 자, 그 다음에 터보 튜닝 다뤄졌고요. 휠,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그 다음에 창문 리무진 tinting 해주면은 개조가 끝났습니다. 도색만 좀 봅시다. 도색만. <laughs> 그냥 저거 그대로 갈까? 1차가 지금 라임 그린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1차, 2차를 둘 다 무광 라임 그린으로 해줄게요. 오케이. <laughs> 그냥 오케이, 됐습니다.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laughs> 오케이, 그럼 밖으로 나갑니다. 아, 난 비 그치고 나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생각해보니까 비가 오든 말든 여기서는 그냥 탈 수 있었습니다. 그냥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자, 가속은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 가속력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거 한번 그 트랙 한번 바로 타보자. Time trial.
초반에 살짝 밀리고, 그리고 나서는 오, 요 편해, 편해, 편해. 굉장히 편해요. 오, 뭐지, 뭐지? 운전 감각이 바로 잡히는데? 오, 이거 코너링도 그렇고 가속력도 그렇고, 우선 이게 여러분한테 손에 맞을진 모르겠는데 제가 하는 운전 그 버릇들이라던가 그런 거에 맞춰서 딱 맞는 것 같아요. 코너링도 그렇고 완전 제 취향, 완전 내 취향. 이게 디자인은 그 도미네이터라는 느낌이 아닌데 진짜 그냥 스포츠카 느낌으로 타기 좋은 것 같아요. 머슬카 레이스에선 얘만한 게 없겠는데 거의? 이게 직선 그냥 달리기는 몰라도 오, 그냥 <laughs> 일반적인 레이스 트랙에서 쓴다면은 오, 이거 이길 머슬카는 그닥 없을 것 같네요. 자, 근데 머슬카니까 또 이건 해봐야겠죠? 자, 제자리에서 다다다당 해주고 출발. 오, 이거 조절 살짝 해주면은 바로 그냥 바바방 하고 나가겠는데? 어디가? <laughs> 왜 돌아? <laughs> 왜 이래? <laughs> 왜 옆으로 돌지 얘가? 오, 오, <laughs> 쉣! 오, 쉣! 야, 잘 되는데요, 얘도 이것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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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이고, 아, 뭐가 살짝 걸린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바바바방. 이야! <laughs> 야, 이렇게 윌리도 잘 되는 모습 확인했고, 자, 이거 슬슬 피 그쳤을까 싶은데 밖에서 한번 도로에서 하강 스탠스로도 타봅시다. 하강. 자, 잠깐만. 캠버가 살짝 생긴 것 같죠? 뭔가? 이거 아까 낮추면서 캠버각이 살짝 생겼던가? 캠버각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우선 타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미끄러짐 좀 조금 더 길어졌고, 자, 속도가 야, 쭉 올라간다. 지금 통 튀면서 속도가 좀 올라갔는데 이따가 그냥 완전 평지 2.5km 트랙에서 얼마나 올라갈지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 어우 야, <laughs> 어우 야, 잠깐만. 빠지면 안 돼. 방금 속도가 확 뛰긴 했는데 이게 방금 약간 언덕에서 살짝 튀면서 그렇게 된 건지 그건 이따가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한번 3인칭으로 계속 운전을 해봅시다. 자, 오, 달리면서 가속력 나쁘지 않고요. 최고속도는 이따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코너링, 이제 코너를 좀 돌아봐야겠는데, 자, 어우, 어우, understeer. <laughs> 어우, understeer. 너무 안 돌아. 야, 이씨, 확실히 하강 스탠스에선 코너 돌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뭐 하강 스탠스 자체의 뭐 특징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거죠. 야, 근데 이 정도 가속력이면은 진짜, 아우, 야, 씨. 확실히 컨트롤하기 힘들다.
야, 오케이, 확인 다 했고 이제 2.5km에서 기본 스탠스, 하강 스탠스, 이 방탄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본 다음에 둘 다 벽타기도 확인해 보고 마지막으로 로우 그립 타이어 하강 스탠스로 2.5km 기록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레이스로 가도록 하죠. 첫 번째 측정은 기본 스탠스 상태 방탄 타이어입니다. 저는 RT만 누른 상태로 하고요. Catch up slipstream 꺼져 있습니다. 처음에 5개가 250m까지 5개가 돼 있고, 자, 다섯 번째 거 찍는 게 8초 중후반대. 그냥 적당한 스포츠카 느낌이네요. 머슬카가 아니라 <laughs> 진짜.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고속도가 슬슬 나왔을 때쯤 된 것 같은데 130마일 per hour 정도가 기본 스탠스 상태 방탄 타이어 최고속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평지에서 그냥 이렇게 쭉 달렸을 때요. 자, 이 정도로 가서 한 50초대, 50 몇 초대 나올 것 같네요. 아닌가? 잠깐만. 50 몇 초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40초, 41초, 42초. 자, 2km 찍는데 43초대 나왔고, 그러면은 몇 초 더 가가지고 50 몇 초대. 자, 8, 9, 50, 1, 2 점 중반대. 52점 중반대. 자, 그러면은 하강 스탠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같은 조건에서 스탠스만 하강으로 바꿨습니다. 자, 출발. 바로 내려가는 거 보였죠? 자, 그닥 미끄러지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초반 가속력 굉장히 좋네요. 자, 7초 초중반대 나왔습니다. 야, 근데 오우, 야, 속도가 빠른 게 느껴져. 야, 자, 오, 잠깐만. 속도계 어디 갔니? 어? 어? <laughs> 얘도 200대 가는데요? 어라? <laughs> 잠깐만. 그러면은 설마 도미네이터 GTT의 기록을 갈아치우나? 28초? 예요? <laughs> 32초 954? 얘도 아마 로우 그립 타이어 기록이 더 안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벽타기 확인해 보고 나서 로우 그립 타이어 끼고 오도록 할게요. 자, 도미네이터 ASP 벽타기 측정 시작합니다. 우선 첫 번째가 하강 스탠스입니다. 하강 스탠스에서 리스폰을 하면은 기본 스탠스 상태로 돌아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선 이렇게 하강 스탠스부터 측정하고 기본 스탠스를 측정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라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또 마스크를 안 쓰고 있죠, 제가. 왜냐면은 코에 났던 게 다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빨갛게 붙지도 않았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65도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뭐 딱히 뭐 문제 없이 그냥 잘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70도 진입하는데 이게 하강 스탠스가 아까도 그렇고 코너링이 좀 안 좋았잖아요. 그게 접지력이라던가 그런 게 안 좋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벽타기 기록도 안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자, 이 상태에서 속도가 140마일 per를 못 찍고 있네요. 아, 그러면은 당연히 기록도 그렇게 높지 않게 나오는 게 보통은 정상인데 벌써 80도 진입했습니다.
얘는 접지력이 좋나 본데요. <laughs> 80도를 진입했습니다. 버티고 있고요. 자, 85도. 85도에서 이렇게 미끄러지기 시작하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종 기록 85도. 자, 기본 스탠스 상태도 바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스탠스 상태는 보통 이제 하강 스탠스보다 기록이 좀 좋게 나오는 게 보통인데, 과연 이 차량은 어떨지, 그 규칙성을 깰 수 있을지, 그 규칙성을 깨고 90도에 돌입하면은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자, 그러고 보니까 지금까지 튜너 차량 중에 90도에 도달한 녀석이 없는 것 같거든요. 슈퍼카도 없기도 했고, 슈퍼카 중에는 거의 다 90도를 도달했던 것 같은데, 예, 튜너 차량들은 아직 90도가 없다는 거, 그게 좀 아쉬운데, 과연 이 친구는 처음으로 90도를 도달할 수 있을까요? 자, 얘는 최고속도 비슷합니다. 지금 벽타기 최고속도 비슷해요. 그럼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해지네요. 자, 이제 80도 들어가고 있고요. 초록색이 90도입니다. 저기 보이는 거. 핑크색부터는 아마 2도씩 올라갈 거예요, 저기는. 잠깐만. 못 올라가는데? 하강 스탠스가 더 좋은데요? 하강 스탠스는 여기서 올라갔거든요? 오히려 하강 스탠스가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벽타기 측정하면서 하강 스탠스 상태가 벽타기가 더 좋다는 거 확인을 했고, 그러면은 이 녀석 바로 로우 그립 타이어로 바꿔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죠. 방금 디코 소리 제 소리니까 <laughs> 헷갈리지 마세요. 마지막 2.5km 기록 측정은 하강 스탠스에 로우 그립 타이어까지 꼈습니다. catch-up slipstream 껴져 있는 거 동일하고요. 처음에 미끄러지는 게 좀 길어졌네요. 자, 셋, 넷, 9초 중후반대로 확실히 초반 가속력이 많이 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속도 느낌이 벌써 또 이러네요. 야, 씨. <laughs> 얘도 200 찍었고요. 근데 초반 기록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초반 기록이 영향이 좀 있어가지고 얘도 30초대를 찍긴 하겠다. <laughs> 아니, 500m를 가는데 10초가 안 걸려. <laughs> 대체 머슬카가 왜 이렇게 <laughs> 빨라? 자, 이렇게 오늘 도미네이터 ASP 머슬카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 저번에 바피드 도미네이터 GTT도 그렇고 이 도미네이터 ASP도 그렇고 그 예전에 브라바도 건틀렛 헬파이어도 그렇고 뭐 머슬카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미쳐 날뛰고 있어요. 미국이 그 머슬카의 종주국이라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미친 것 같습니다, 진짜. 자, 지금 로스 산토스 자동차 모임에 가보면은 엠페러 벡터라는 새로운 스포츠카를 타볼 수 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그 시승해보는 영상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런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고, 다음 주에 이제 출시되면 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